군사과학 드론 개발을 통한 사업관리 기법 탐색 과제와 아카틱의 팀장을 맡은 박정우입니다. PPT의 목차로 과제의 개요, 군사용 드론의 필요성, 개발 및 실험 내용, 참여 후기 순으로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과제의 개요. 전 세계적으로 드론에 대한 관심이 급격히 커지면서 많은 국가에서 드론을 미래의 전략 산업의 하나로 주목하고 있으며 드론 관련 기술에 대한 연구 개발과 활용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건, 사고 등 다양한 상황에서의 신속하고 정확한 정찰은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향후 군에서도 다방면에서 활용할 것으로 판단되는 드론을 통해 IPS, 통합 체계 지원에 대한 능력을 구비해야 합니다. 4차 산업혁명 기술을 통한 대표 체계인 드론을 활용하여 통합 군수 지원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지원을 위한 실습을 진행합니다. 드론을 분해, 조립, 운영하는 과정을 진행하면서 운영 개념에 대하여 이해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무기체계 사업 관리에 필요한 정비 관리 영역에 대한 능력을 구비합니다. 과제 수행 방법. 산업체 전문 교수에 의한 기업 연계 기반형으로 진행하여 IPS 분야의 분석 기법인 군수 지원 분석을 수행하며 정비 관리 영역에 대한 실습을 진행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회의도 진행하였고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얻기 위하여 도서관에서 드론에 관한 책들과 논문을 탐색하였습니다. 이외에 궁금한 질문이나 모르는 문제가 나왔을 경우 산업체 전문 교수님께 질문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으로 과제를 수행하였습니다. 군사용 드론을 활용한 것으로는 유무인 협동작전, 대공망 기만, 광역 영상 신호정보 수집, 해상감시, 정찰, 대지, 대공공격, 대함공격, 통신중계, 감시정찰, 중심 정밀 타격 공격, 근접 지원, 대지 공격 등이 있습니다. 운용 개념으로는 정찰용 드론, <clears throat> 특수 목적 드론, 표적용 드론, 전자전용, 공격용, 기만용, 무인 전투용 등이 있습니다. 군사용 드론의 필요성으로 임무지역, 채공시간, 운용 가능시간, 정보 수집 능력, 정보 전송 능력, 운용 비용에 따른 유인 전투기와 드론, 즉 무인 전투기를 정리한 표입니다. 미국 개발 현황. 2011년 공군사관학교에서 드론 조종사를 배출한 이후 군사용 드론의 범위를 정찰, 공격, 전략의 범위에서 수송, 공중급유 등에 이르기까지 그 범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군집 드론 전투부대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유무인 복합체계 연구 및 소형 드론 <coughs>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개발 현황으로는 2015년 무인 전투기 차이홍 통해 IS 공습을 성공하였고 20년대 중반까지 4만여 대의 군사용 드론 생산 계획 추진 중에 있습니다. 스텔스 무인 드론의 시험 비행에 성공하였고 중국 항모 탑재에 추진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가의 군사용 드론을 생산하여 수출 계획 추진 중에 있습니다. 러시아의 개발 현황으로는 2025년 유인 전투력의 30%를 무인 전투력으로 대체할 계획을 추진 중에 있으며 정찰용 무인 전투기와 같은 군사용 드론 개발의 주력이 될 것 같습니다. 국가 주도화 군사용 드론 개발하고 있으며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한 유인 전투기와 협조된 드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개발 현황으로는 1971년 드론 대대를 창설한 이후 현재까지 운영 중에 있으며 지정학적 특성상 한정된 지역을 대상으로 한 전술적 감시 및 소교류 공격 기능 구비에 중점을 두고 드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소형의 국지표적 공격용 체계 및 운용 개념을 발전시킴에 있습니다. 군사용 드론의 발전 추세로는 지능화된 복합 시스템이 있고 공격용, 자폭용, 스텔스 기능 등 구비하여 탐지된 표적에 대한 실시간 타격형 드론 운용 규모를 확대하여 대규모화하고 유인 전투기와 협력하여 작전을 수행, 생체 모방형, 초소형 드론 등 드론의 크기를 소형화, 고속의 기능을 구현하는 등 다양한 기능 구현 추진, 아군의 드론이 적으로 하여금 해킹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보호 대책과 적 드론에 대한 대응 체계 능력 확보 등이 있습니다. 기타로는 상호보완을 통한 유지비 절감을 목표로 추진, 임무 지속 가능 기술, 센서 소형화 등 기술 개발 집중, 병사 혼자 쉽게 운영할 수 있는 초소형 드론 체계 구현 등이 있습니다. 드론의 위협과 대드론 대책, 도심에 의한 위치한 시설에 대한 타격이 불시에 가능, 방어를 위한 드론의 탐지 및 무력화에 어려움이 많음, 드론을 통한 원거리에서의 타격이 가능한 반면 조종 원점 식별은 제한되기 때문에 원점 타격을 통한 드론의 근본적 위협을 제거하기 어려움, 작은 타격으로 큰 정치, 경제, 군사적 혼란과 피해를 야기. 다음으로 개발 및 실험 내용에 대한 실습 사진과 참여 후기로 영상을 끝마치겠습니다.
네, 과제 참여자 박정우, 김가람, 김성현, 최범진, 도승준, 노강민, 정진영이었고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